좋아. 잘한다, 잘해. 잘했어, 잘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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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종표 약해. 야.
야!
다리가 안 보여, 우혁이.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뜨거! 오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가, 나이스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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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하이!
와.
아이, come on!
가만, 가만.
오케이, 오케이. 어이.
시합 때 잘 봐야 돼. 연습 때는 완벽해. 시합 때는 다
어디마!
축대를 들지.
에이.
아, 잘해, 잘해. 형도 외롭지 않아?
외로워, 외로워.
외로워.
와줄까요?
와줘, 와줘.
하이. 잠시만아.
와줘, 한 명 와줘.
왼손잡이 없어.
스텝, 스텝, 빠르게 스텝.
아이, 아이,
야, 우혁 잘한다.
아이.
슛 되겠다, 슛 되겠어.
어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츠카레 사마데 있다. 하이. 오츠카레 사마데 있다. 아니. 오츠카레 사마데 있다. 아이.
안에 일부러 다 하는구나 그냥.
아이.
예.
계속 가, 계속 가.
심하이, 심하이. 또 왔대.
시간 많네, 시간 많네.
천천히 됐어요.
지금 템포가 좀 빠르나?
천천히 템포 너무 빨라요. 아이시 때려요.
어이.
어이, 나이스.
이거 봐, 이따 얼음 몇 개 가져와라. 아이스로 때려주게.
아이시 때려요. 아이.
아이스로 좀 때려주게.
아, 김현이 형 너무 좋아해. 어이.
아.
어이. 라스트.
한 바퀴.
에이.
뛰지마, 뛰지마.
누르면은 먼저. 근데 마운드까지 통과하면 그냥 끝이라고. 안 누르면 끝인 거예요? 안 누르면 여기 통과하면 그냥 끝이야. 누르면은 통과할 때 누르면은 딱 해서 딱 던지라고. 네. 1루 던지고 선우는 3루 던지고.
야! 좋다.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아이고.
누가 되는 사람이 있어?
아, 내가 안 눌러.
하이.
먹어. 길게 길게. 아이.
와, 너무 잘해. 와, 완벽하다.
통과 되는 사람 있어?
자, 선우야. 선우야, 좀 더 중심을 낮춰야 돼.
아이. 나니? 나니? 나니한테.
Good, good.
아, 수비 코치 누구냐? 진짜. 아름답다, 내가.
탈락, 탈락, 탈락. 주성아, 호락이 늘었는데 한 4발, 5발 가네. 이렇게 하는 사람 계속 할 거야.
수비 코치 누구야?
와, 선우 형 좋고.
아, 얘 아름다워, 선우야. 아름다워.
좋아, 좋아.
아이.
자, 오윤. 야, 회원이야, 나이스 캐치. 오케이.
정말 세게 던지지 말고.
아이.
야!
자. 오호.
오케이.
와!
에이!
아!
어이, 이거 아니지!
헤이, 혜원이 나와!
아니!
막내 막내 피케.
와, 엄마! 나도.
아, 우혁아! 볼을 늘렸을 때 스텝을 쏠리면서 하는 게 아니라 중심을 잡아서 던져야지, 그치?
네.
쏠리면서 버리는 거 아니야.
나도!
바로 불어.
알라!
야야야, 들어와라 다시.
아니, 성공을 시켜주려고 그랬는데.
보엽이야 끝내줘요.
먹고 뭐해?
안 한다고.
야, 네가 안 해도 안 눌러도 되잖아.
그니까.
와. 우와.
왔다 왔다. 아!
야, 뛰어가는 게 약하네.
아, 나이스. 아. 자, 우영. 아. 라스트!
에.
따뜻하게 한 번 할 거지?
에.
따뜻하게.
아.
오.
네.
지금 오면 여기서 하잖아. 아니야, 이따가 오후에 일로 넘어가.
야.
야.
안 치네, 안 치네.
우리 맞습니다.
아.
바란스 맞춰서 바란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기돌이 좋아.
가운데 던져, 가운데.
오,
가슴에 던져, 가슴에. 지금 약간 높아.
야,
어이, 좋아.
잘한다, 잘한다. 그러니까 이러면.
아,
해 그냥.
오, 두현이
좋아, 좋아.
연기력이 황정민인데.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지금 일부러 하네.
어이, 좋아, 좋아.
오이, 잘하네.
어이. 자, 이제부터 바란스 안 맞으면 개수 쉬운다. 페널티 있어, 페널티.
잠깐 맞으면 쉰다고?
오케이, 오케이.
성이 페널티 하나 콜 안 했어.
페널티 해결. 앞에 앞에.
대답 안 했다, 두 개.
아, 골 좋고.
오히려 정면이다, 못
나이스 하나. 커피야.
가운데 가야 되는데 왜? 가운데 가야 돼. 어이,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로 가면 문제야, 2로 가면.
페널티 페널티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선우야 웃어 웃어. 괜찮으니까 웃어. 선우야 웃어. <laughs>
아, 자기가 불리하면 안 들린대. 선우야 죽는 바운드에 잘 맞춰봐. 들려? 베이스 터치하고 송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홍표 일루 주자가 나란 말이야. 빨리 해야 돼. 좋은데.
잘한다. 잘해 잘해.
우혁이 오늘 스텝이 좋네. 잘 들리네 저거는. 우혁이 바보. 헤이. 와. 화이팅!
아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잘한네, 잘했어. 성질 건드리면 안 되겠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게 뭐야?
어디 뭐야, 내 마음이.
이게 뭐야?
사드.
문제다, 문제.
나 진짜 실제로 던져 이제.
어이, 좋아.
우혁이 여기 봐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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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이, nice.
나이스, 나이스. 가자, 청자, 청자, 청자. 아이.
어이, nice. Last.
아, 이제 오네.
나이스. 지금은 구성이 어때?
처음에는 조금 이상하다가 점점 점점 이제
공이 없으니까 밸런스 맞춰 천천히 해도 돼. 땅 잡은 다음에 그냥 쿵 던지면 되는데 급하니까. 자, 수고했습니다.
나! 나!
됐습니다. 됐습니다.